자, 행복쌤은 어떤 느낌이에요?
배우 같은 느낌이요.
배우 누구요?
어, 몰라요.
한번 맞춰봐봐요.
음, 잘생긴 배우요.
잘생겼어요?
네.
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 17이요.
어, 17살이 봐도 잘생겼어요?
네?
17살이 봐도 잘생겼어요?
네.
어, 제가 몇 살인 것 같이 보여요?
30살이요.
서른 살이요? 야, 다 같이 박수! 어, 야, 저 성공했네요. 어머니가 봤을 때 여기 펜션 어때요?
아, 진짜 이거야 이거.
왜, 뭐가 가장 좋았어요?
수영장도 있지, 없는 거 없이 다 있지.
예, 예,
와보니까 진짜 이거예요. 이것도 우리 작년에도 어디 갔다 왔는데 가본 중에서 여기에 이거야.
네네.
좋아.
어머니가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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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진짜 좋아.
저는 어떤 사람 같아요?
아니, 작년 안 갔다니까 작년만 갔으면 왔단데.
아, 갑자기 잠깐 얘기하면 어떡해요?
그럼. 아, 그럼.
오늘 명절 아니에요. <laughs> 자,
이제 여기 이제 오래 왔다 갔으니까는 내년에 또 올지도 몰라.
아, 진짜요? 아, 내년에 오면 더 잘해드릴게요.
응, 어, 응, 어.
그리고 어머니도 항상 건강하시고요.
아유, 그럼.
예, 다, 내년에 또 봬요. 손 흔들면서, 손 흔들면서, <laughs> 엄마!
그래. 아들!
예!